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한은이 내년 금리 추가 인상을 시사했습니다. 유엔 충고 들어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은이 내년에 추가 인상을 시사했다라는 거죠. 물가 안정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가 안정이 최우선이다. 그러니까 항상 물가를 들고 나오는 거죠. 물가. 네, 물가 안정이 상승률이 목표 수준 2.0으로 수렴해 나갈 수 있도록 물가 안정에 중점을 둔 운용 기조를 지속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뭐 경제 전문가다, 뭐 또 경제 학자다, 뭐 경제 교수다, 뭐 이런 뭐 경제 박사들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미국하고 금리 차가 벌어지게 되면 한국의 자본이 이탈하게 된다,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 이탈하게 돼서 결국에는 한국의 환율이 폭등하게 되고 수입 물가가 올라가게 돼서 또 물가가 올라간다, 이런 식의 논리들을 폈는데, 오늘 12월 23일, 네, 오늘자로 환율을 보게 되면은, 네, 환율이 1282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1282원. 도리어 안정되고 있어요, 지금. 물론 이것이 일본의 금리의 변동, 일본이 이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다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0.5 변동률을 적용하게 되면서 이게 이제 사실상 금리 인상 신호탄이 아니냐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쪽에 좀 영향을 받았다라는 분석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있지만 이제 뭐 또 유로화의 변동, 이러한 부분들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이제 중국이 페트로달러를 깨버리고 이제 석유가스를 이 중국의 위안화로 결제하겠다. 또 그러면서 러시아나 브라질이라든지 또는 또 그 중국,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나라들이 또 거기에다가 이제 인도까지 포함해 가지고 이런 나라들이 계속해서 브릭스 경제 체제를 만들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지금 중앙은행들이 금을 매입하고 있어요. 금을. 그러니까 달러가 뿐만 아니라 달러의 지금 국채, 지금 미국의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달러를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하니까 해외 많은 중앙은행들이 결국에는 미국의 국채를 팔아가지고 자기들의 통화를 매입해서 환율 방어에 나서게 되는 거죠. 이런 현상들이 다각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환율이라는 측면들은 단순하게 금리차로 분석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은 4차 산업혁명 변혁기, 그리고 더불어서 미국이 지금 강달러 고금리를 통해서 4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기축통화를 독점하려고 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요즘에 썩 들어갔어요. 왜냐하면은 이 환율이 안정되고 있네 이러면서 쏙 들어가 버린 거죠. 그런데 이제 이 한은에서 물가 안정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유엔 산하기구에서는 연준이 경솔한 도박이다, 금리 인상 중단을 촉구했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파이낸셜 뉴스에서 전하고 있는데, 금리 인상 유엔이 이례적 중단 촉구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지금 이 한국은행 총재 물가 안정이 최우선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유엔 입장은 달라요. 그래서 유엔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금리를 인상을 시켰는데 왜 지금 수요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공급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공급의 문제. 그래서 공급 측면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어서 이 물가 상승이 공급 측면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어서 수요를 억제하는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가 없다. 공급을 늘릴 수 있도록 하는데 정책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제안했다. 이게 정답입니다. 정답. 그래서 금리 인상 대응은 저소득 국가에 큰 충격을 주고 세계 경제를 침체로 몰아넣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했어요. 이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아주 정확한 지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세계 경제를 침체로 몰아가게 될 거다라고 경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대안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 인상이 아닌 다른 대안을 제안했다라는 거죠. 에너지 식품 부족을 최소화하는데 거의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는 금리 인상 대신 에너지 업체들에 대한 일회성 횡재세 등을 도입해서 제품 가격이 급격히 오르지 못하도록 직접 통제해야 한다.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보고서 작성을 책임진 리처드 라이트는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공급 측면의 문제를 왜 수요 측면의 해결 방안으로 풀려고 하느냐. 이는 매우 위험한 접근 방식이다. 네, 이게 굉장히 정확한 말이에요. 공급 측면의 문제를 왜 수요 측면의 해결 방안으로 풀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공급의 문제이기 때문에 공급으로 풀어야지 왜 수요의 측면, 그러니까 수요가 많이 늘어나가면은 금리 인상을 해가지고 이 물가를 잡게 되는 건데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얘기하는 것이 지금 인플레이션은 공급 측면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어서 수요를 억제하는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가 없다. 공급 측면의 문제를 왜 수요 측면의 해결 방안으로 풀려고 하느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정확한 답변입니다. 그래서 이 한은의 지금 한국은행 이창용은 유엔 충고를 반드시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금리를 내려야 된다. 그것이 우리 가계와 기업, 부동산, 그리고 우리 경제를 살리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